예, 오늘 말씀은 이사야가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예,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어, 내가 주님께서 부르신 선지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이제 결단하고 주님 앞에 이렇게 섭니다. 어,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에게 사명을 줍니다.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주지요. 근데 그 선지자의 사명의 내용이 구 절 말씀, 십 절 말씀까지 나와 있는데, 통상적으로 선지자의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어, 백성들을 깨우치고 또 백성들로 하여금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것이 선지자의 통상적인 사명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이사야에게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통상적인 선지자의 사명하고는 조금 거리가 먼 그런 내용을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예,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자, 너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냐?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그들의 귀가 막히게 해야 된다. 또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해야 된다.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사명을 주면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가 염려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다. 그거 뭐냐면 네가 말씀을 선포할 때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그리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아와서 나에게 돌아와서 내가 그들을 고칠까, 그들이 고침을 받을까, 그들이 회복될까 내가 염려한다. <laughs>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독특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너는 어, 이 백성을 완악하게 해야 된다, 강팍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왜 또 중요하냐면요, 어, 예수님이 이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십삼 장은 천국 복음을 비유로 선포하시는 거잖아요. 천국 복음을 선포를 하게 될 때에 이 이사야의 말씀의 의미가 뭔지, 바로 그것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완악함이에요. 완악함. 완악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악하게 하는 사명을 이사야에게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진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악하게 하시는 거냐라고 했을 때 이것은 사실은 굉장히 역설적인 의미인데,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이 말을 하는 것은 이미 그들에게는 이제 심판이 선언이 된 겁니다. 완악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심판이 이제 결정이 된 것입니다. 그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말은 이 말입니다. 거꾸로 뒤집어 보면 네가 아무리 내 말을 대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치되 저들이 네 말을 듣는가 봐라. 그 말을 하는 겁니다. 이 말을. 아무리 네가 온갖 말을 하고 온갖 표징을 보여주고 온갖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나 봐라. 절대로 저들은 돌아오지 않는다. 하나님이 이미 굳어져 버린, 완악해 버린, 이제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도 없는, 이미 강팍할 대로 강팍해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의 중심을 살펴보시고 네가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만은 결국 저들은 돌아오지 않을 거야. 그들의 마음을 이미 앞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그런 말씀인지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완악함이에요. 그래서 이 완악함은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그들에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 그들에게 임했다라는 것을 일종의 보여주는 하나의 표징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 사울 같은 사람을 보세요. 이 사울 같은 사람도 사무엘상 십삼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그에게 블레셋과 전쟁을 하라고 그랬잖아요. 전쟁을 하라고 했는데 이제 거기서 항상 전쟁을 할 때 하나님께 먼저 그들은 번제를 드리고 전쟁을 수행을 해요. 왜? 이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그들에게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더디 오고 백성들이 막 요동하면서 이제 막 하나 둘씩 흩어지니까 이 사울의 마음이 이 지키지 못하고 어, 자기가 제사를 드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에게는 큰 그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오 장에 보면 다시 한번 기회를 줍니다. 어, 기회를 줍니다. 기회를 주어 아말렉 족속을 가서 진멸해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랬을 때 이 사울이 어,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좋은 것 남기고, 그죠? 어, 이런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는 사울에게 가서 말해라. 그래서 사울에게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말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그 유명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완악한 것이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습니다. 하나님 이미 사울의 마음이 아, 그렇게 경고를 해도 그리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어도 이제 그 마음이 이미 굳어져 버린 거예요. 어떤 기회를 줘도 어떤 말을 해도 이제 사울은 자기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 고집대로 하긴 거예요. 그래서 이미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얘는 더 이상 소망이 없구나. 완악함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 그런 말씀을 하고, 그래서 겨우는 사, 사울은 버림을 받는 것을 이렇게 보게 돼요. 완악함이에요, 완악함. 여러분, 이 완악함 하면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애굽의 바로입니다. 그 모세가 아론과 와가지고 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라 보내라 하나님이 명령했다. 아니, 보내지 않으면은 이, 이 애굽 땅 가운데 큰 재앙이 있을 것이다. 근데 여러분, 그 출애굽기에 보면 모든 재앙을 말씀하면서 모세가 대언을 하면서 그리고 그 재앙이 일어난 모든 재앙에 빠지지 않는 성경 구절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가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모든 재앙마다 다 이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재앙할 때도 그 재앙이 끝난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바로가 자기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래가지고 못 보낸다. 두 번째 재앙이 일어난 다음에 아 보내줄게 해놓고 재앙이 끝나니까 또 성경에 뭐라고 하냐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주 재밌는 표현이 여섯 번째가 이제 독한 종기, 뭐 전염병이라도 할 수 있는데 이 종기 이 여섯 번째 재앙 때는 어떤 표현이 있냐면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칠 장의 일곱 번째 재앙에는 다시 바로가 마음이 완악하게 하여 이렇게 돼 있지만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재앙은 모두가 한결같이 뭐냐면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완악하고 마음이 강팍해지잖아요. 나중에는 하나님이 마음을 강팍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음을 강팍하게 하는 순간 이미 그에게는 심판이 임한 거나 마찬가지. 돌이킬 수 없는. 그러니까 이 열 번째 마지막 바로가 손 들고 모든 초태생이 다 죽는 이 무시무시한 재앙은 이미 여섯 번째 이미 결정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을 강팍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게 될 때에 여섯 번째 재앙 때부터는 하나님이 이제 그 마음을 강팍하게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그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아무리 선지자들이 외치고 외쳐도 이제는 더 이상 이들이 돌이키질 않는 거예요. 이미 강팍한 가운데 머물러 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역설적인 표현을 하지만, 이사야야, 네가 아무리 말씀을 전해봐라, 저들이 돌아오나 저들은 이미 마음이 강팍해졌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염려하건대 저들이 깨닫고 돌아와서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이 표현은 이미 저들의 강팍함으로 인해서 나의 심판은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다. 왜냐하면 돌이키면 하나님은 돌이키면 모든 것은 다 용서하고 다 치유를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섭리거든요. 근데 저들은 절대로 돌아오지 않을 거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 딱 이사야는 알아차리는 거예요. 언제까지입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완악함은 언제 없어지냐? 멸망할 때 없어진다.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우상 숭배로 규정을 할 정도로 싫어하는 거예요. 인간의 한번 완악해지게 되면 이 완악함이 쉽게 변할 것 같지만은, 깨달을 것 같지만, 돌이킬 것 같지만 절대로 돌이키지 않아요. 그가 망하게 되어야만 이 완악함은 없어지는 거란다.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말씀을 놀랍게도 예수님이 인용을 한다 이거예요. 예수님이 인용을 하면서 비유로, 어, 예수님 왜 이거를 어, 천국 복음을 전하면서 비유로 말씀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그 비유의 말씀, 또 비유만 했습니까? 예수님이 온갖 기적을 베푸시고 정말로 구약에서 예언한 모든 메시아적인 모든 메시지, 모든 행위들을 다 하시잖아요. 여러분, 그래도 어때요? 어, 유대인들이 그 예수님의 표징을 보고 바리새인들 그 구약 성경을 달달달 한다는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 행위를 보고 기적을 보고 그 말씀을 듣고 막 권위 있는 새 가르침이도 하며 감탄하면서도 그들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나요? 대부분의 유대인은 안 받아들이잖아요. 마찬가지인 거예요. 똑같은 상황이 예수님 당시 때도 발생을 하게 된 거예요. 엄청난 오병이어의 기적, 뭐 죽은 자를 살리고 이런 별의 별 모든 것을 다 보여줘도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해도 저들은 절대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이 그 기적을 일으킬 때마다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이 강파감이 얼마나 무섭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인용을 하면서 내가 천국의 복음을 너희들에게 전할 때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너희에게는 큰 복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님 당시 때만이 아니란 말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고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이 행하셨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고 있다라고 하는 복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여러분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이 시대 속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여전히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행하심이 증거되어도 그 말씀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냐 이거예요. 이 시대는 이 이사야 시대도 예수님 시대도 오늘 시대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강팍함에 대해서 어, 이거는 곧 하나님의 심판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이사야가 말을 하잖아요. 십분의 일이 남아도 그것까지도 다 없어진다. 그런데 모든 것이 다 나무가 베어져도 마지막 밑둥 그루터기가 있는데 이 그루터기가 결국은 거룩한 씨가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이게 남은 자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예수님 당시 때도 수많은 유대인들이 다 거부를 하고 마음이 강팍해서 예수님을 대적했지만은 결국은 그 소수의 열두 명의 유대인 중에 열두 명이 택함을 받아가지고 그게 그루터기예요. 그게, 그게 남은 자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 하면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제일 경계를 해야 될 게 내 마음이 굳어지지 않는 거예요. 완악하지 않는 거예요. 이 완악함 자체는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다라는 걸 우리가 바라보면서 정말로 우리가 또 품고 기도해야 될 것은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게 선포되어지고 나아갈 때에 정말로 우리가 그 말씀을 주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또 주님의 행하심을 여길 수 있는 그 믿음이 얼마나 귀한 것이냐, 그게 얼마나 큰 복이냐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주변에 이런 완악함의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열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로 우리가 더 하나님의 그래서 긍휼을 구하는 것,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그런 에, 기도를 늘 복음의 대상자들을 향하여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먼저 심판보다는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한 것이 아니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으니 재림하신 심판 때까지 이 은혜의 법칙이 역사하여 하나님 나를 먼저 불러주셔서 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사오니 주여 나의 긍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우리가 특별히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하면서 우리 스스로도 완악해지지 말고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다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요 택함받는 증거임을 기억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면서 이 완악함에 있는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기를 위해서 오늘 또 함께 우리 기도하면서 주 앞에 나아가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 앞에 의탁하며 나아갑니다. 말씀 깨닫게 하시고 말씀 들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마음 가운데 주의 새 영이 임하면은 하나님 우리들의 굳은 마음이 제하여지고 부드러운 마음이 임한다고 하였습니다. 성령을 받은 우리 모두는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